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찬민가주소TV의 찬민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블로그에 올릴 때 사용하는 마크 소재들인데요. 보세요. 여기 집, 농장, 농장, 농장. 이 판은 제가 산 겁니다. 이거 참고로 다 진품 거 아니고 다 중국 거 여러 개 사서 거기 나오는 레고들도 다 합친 거예요. 참고로 이 집은 중국 건데 제가 이 벽 같은 거 벽이랑 문, 벽은 다 이거 원래 중국 거 합쳐야 되는데 이거 벽은 제가 그냥 다시 하기 귀찮아서 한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국산 사고 이렇게 나온 애들입니다. 네, 제 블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아이고 가보스티브 좀비맨, 아 좀비맨 아직, 아 좀비맨 아니고 얘 좀비고 얘 크리퍼, 얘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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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 스티브, 아 바로 여기 바로 바로 얘 바로 바로 바로. 네, 스티브랑 가보스티브랑 결투해서 진 가보스티브 여기 졌어요. 저번에 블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얘네들이 싸우다가 졌습니다. 네, 이듬해 제가 블로그를 보여드리죠. 다음 시간에 제가 블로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거 이제 블로그에다 사용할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